안녕하세요, 에스지엔지입니다. 저의 몇 안 되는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이제, 어, 볼 핸들링 slasher 포인트 가드 build를 요청을 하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그 build를 좀 연구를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또 이제 공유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음, 일단은 중요한 것이 어, 이번 엔비에이 투케이 같은 경우는 좀 선택과 집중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slasher를 한다라고 했을 때 덩크를 할 건지 레이업을 할 건지, 그리고 뭐 슈터를 한다고 했을 때 middle로 갈 건지 삼 점으로 갈 건지, 물론 둘 다 갈 수도 있지만 그러면 희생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, 그리고 중요한 것은 내가 이 build를 가지고 그냥 my career에서만 할 건지 아니면은 city나 neighborhood에서 뭐 일 대일, 이 대이, 삼 대삼, 오 대오 어떤 용도로 이제 쓸 건지에 따라서 build가 굉장히 달라집니다. 특히 이번 이제, 어, 볼 핸들링 slasher 같은 경우는 수비가, 물론 제가 수비도 어느 정도 가능하게끔 만들었지만 기본적으로 포인트 가드는 뭐 스몰 포워드나 파워 포워드, 센터 당연히 수비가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좀 공격성이 짙은 이제 가드 build 같은 경우는 아는 분들하고 같이 하지 않으면 예, 좀 이 대이나 삼 대삼을 뛰기가 힘들 거예요. 왜냐면은 이 대이인데 둘 다 막 공격성이 높은 가드예요. 그러면 상대방이 수비수가 한 명만 있어도 좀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. 그래서 build를 만들 때 내가 이 build를 가지고 뭐 my career만 할 건지 아니면 뭐 일 대일, 이 대이, 오 대오 어떤 모드를 주로 사용할 건지에 따라서 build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를 좀 고려를 하셔야 돼요. 근데 우리 지금 구독, 구독자분께서는 이제 이거를 주로 싱글 플레이어 용도로만 쓰신다고 했기 때문에 어, 거기에 맞춰서 좀 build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자, 여기서는 원하시는 대로 쭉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. 포인트 가드 build고요. 역시나 이 build는 네, 육 피트 육, 네, 육 foot 육 인치로 가겠습니다. 이렇게 가고 어, 몸무게 같은 경우도 조금 일정하게 이렇게 이백이십팔로 밖에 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, 이백이십팔보다 조금 낮아도 돼요. 왜냐면 이백이십오 정도가 돼도 돼요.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그 strength, 네, 힘 stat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맞춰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. 음, 그리고 나서 이제 stat 분배가 좀 중요한데요. stat 분배는 자, 어, 레이업과 덩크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왠지 우리 구독자분이 덩크를 좀 더 선호하실 것 같아서 덩크 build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덩크 build는 구십삼 정도에 맞춰주셔야 돼요. 구십삼을 맞춰야 이 그 중요한 덩크 애니메이션을 다 쓸 수가 있어요. 뭐 contact 덩크나 alley-oop나 이런 걸 다 써야 되기 때문에 구십삼으로 맞춰서 하셔야 되고요. 그러면은 이제 bunny나 spin cycle 뭐 웬만한 거는 다 골드나 자수정으로 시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원하셨던 게 이제 볼 핸들링이죠. 볼 핸들링은 무조건 구십삼으로 가셔야 됩니다. 구십삼으로 가면 ankle breaker, ankle breaker가 한글로 뭔지 모르겠는데 영어로는 이제 ankle breaker 되는데 이게 자수정이 되는데 ankle breaker가 원래는 이제 그 좀 nerf가 많이 먹었어요. NBA 투케이 이십삼이나 이십이 때는 nerf를 많이 먹어가지고 근데 이번에 이십사에서 ankle breaker가 다시 좀 buff를 받아가지고 좀 다시 좀 잘 돼요. 그래서 Hall of Fame 자수정까지 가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speed with ball도 팔십삼. 네, 이건 또 blow-by를 위해서 맞춰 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수비도 어느 정도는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팔십칠. 팔십칠이 제일 적당해요. 골드 challenger까지 찍을 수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스틸은 네, 원래는 한 팔십사 정도만 가도 right stick ripper 이게 있어서 이게 더 되게 좋긴 한데 만약에 나는 좀 더 스틸을 그냥 자동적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팔십오 하나 더 올려서 네, silver glove까지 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일단 physical stat 가면요. 여기는 팔십육을 가서 gold speed booster 가고요. 팔십삼을 가서 네, gold blow-by. 그 다음에 팔십사. 이제 이게 약간 정석 build인 것 같아요. 팔십육, 팔십삼, 팔십사. 이게 이제 가드들에게는 정석이고요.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 vertical. 네, 점프 stat은 팔십으로 가서 gold posterizer 까지 가고요. 그 다음에 스태미나도 구십육이 정석이에요. 그래서 gold handles for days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stat인데요. 아무리 이제 ball handling slasher라고 해도 그래도 middle 슛을 어느 정도 쏠 수 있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이거는 칠십육 정도로 가겠습니다. 칠십육 정도로 가면 이 Green Machine Space Creator가 실버가 되기 때문에 조금은 수월하실 거예요. 그 다음에 그래도 포인트 가드니까 패스는 칠십오. 칠십오가 되면은 딱 그 special delivery와 break starter가 실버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가장 어, 최소한의 적정치라고 볼 수 있겠고요.
그 다음에 이제 벌써 이제 구십팔이 됐죠. 남아있는 stat은 free throw나 free throw로 이제 몰빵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어, 그래서 최대한 이렇게 몰빵을 해서 칠십일까지 맞춰주는 게 가장 좋고, 아니면은 뭐 스태미나에 쭉 주셔도 되고요. 어, 이렇게 뭐 나머지는 뭐 스태미나 이런 식으로 주면, 보시면은 이제 중요한 stat들은 다 덩크 관련해서는 Posterizer 골드, Slithery 골드, Precision Dunker 골드, Aerial Wizard 골드, 그 다음에 bunny랑 spin cycle 이거는 자수정, two step은 자수정. 그 다음에 whistle, whistle은 뭐냐면 이거는 이제 my career용 배지라고도 많이 하는데, 그 덩크나 레이업을 할 때 파울 call을 좀 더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배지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middle 슛도 그래도 평균 정도는 할 수 있게끔, 네, blinder와 dead eye도 브론즈가 되어 있고요. Catch and shoot, green machine, space creator 다 실버 정도 돼도 어느 정도 게이지만 잘 맞추실 수 있다면 충분히 이제 역할을 할 수 있어요. Media magician 이런 거 다 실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, 오픈 찬스 이제 스크린을 잘 활용하면은 네, middle 슛도 잘 하실 수 있고요. 대신 이제 삼 점은 없어요. 그래서 이것도 나는, 나는 이제 middle 슛 말고 그러면 삼 점을 쓰고 싶다 하면 이걸 또 낮춰서, 이걸 다시 낮춰서 삼 점에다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요. 일단은 저는 이제 middle 슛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고, 대부분의 이제 slashing ball handler들은 예, middle 슛을 하는 실제 NBA 선수들 많기 때문에 middle 슛으로 갔고요. Passing accuracy도 dimer, special delivery, break starter 이게 세 개가 제일 중요한 건데 이제 실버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볼 handling에 관련된 blow by, handles for days, killer combo, speed booster, unpluckable 다 골드. 그 다음에 ankle breaker와 physical handles는 자수정, 그리고 triple strike도 골드. 여기서 이거는 이제 진짜 필요한 모든 게 다 골드나 자수정이라 보시면 돼요. 이것도 blow by, speed booster, hyperdrive 다 골드. 네, 그래서 드리블은 진짜 최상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음, 수비도 clamp랑 ankle braces는 실버가 되어 있고요. 구십사 feet 이거는 이제 특히 my career 할 때 우리가 full court pressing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것도 추천드립니다. Challenger 골드 중요하고, 그 다음에 fast feet 이것도 실버 정도 있으면 좋고요. 그 다음에 off ball fast 수비에 굉장히 좋은 배치고요. 그 다음에 스틸 관련돼서도 다 실버가 되어 있고, 어, 그래서 이거는 뭐 꼭 my career에만 쓰세요 이건 아니지만, 어, 이거를 park나 이제 neighborhood나 city에서 쓰시려면은 저는 조금 어, 수비가 강한 파워포워드나 센터와 함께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네. 아니면은 조금 어, 일 대일을 할 때 또 뭐 빅 맨을 만나면 막 post up 막 많이 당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뭐 post up을 당해도 immovable enforcer가 실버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수비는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일 대일, 이 대이. 네. 아니면 그냥 아싸리 오 대오 그냥 어, no squad rec, rec센터를 추천드려요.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랜덤을 매, 매칭이 되고 하다 보면은 이제 수비할 수 있는 사람들 좀 매칭이 되기 때문에 네, 렉센터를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이제 짜봤고요. 그래서 보면은 네, 네, 안드레 밀러, 타이리스 할리버튼, 론조 볼. 그래서 two-way slasher가 완성됩니다. 네, 어, 원하시는 빌드가 잘 나왔기를 바라고요. 네, 항상 네, 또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저희 채널 뭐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